네, 반갑습니다. 함투사 아카데미 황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스닥 트레이딩 여러분들 많이 하시죠? 이 나스닥 종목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트레이딩할 수 있는 구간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그리고 국내 주식, 그리고 해외 선물, 그리고 미국 주식까지 이 모든 종목들의 바로미터가 되는 게 바로 이제 나스닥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나스닥 종목을 이제 많이 모니터링을 하시는데, 그냥 단순히 미국 주식을 하시거나 비트코인을 하시거나 뭐 그런 분들은 매매는 안 하시더라도 보시잖아요. 자, 근데 이 해외 선물에서 여러분들이 좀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간단하게 나눠볼까 합니다. 자, 보통 나스닥이 1% 이상 올라가거나 1% 이상 떨어지면은 뉴스가 나옵니다. 보통은 나스닥이 1% 이상 급등했다, 혹은 1% 이상 급락했다. 항상 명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 명분을 가지고 우리가 변동성이 나왔을 때 트레이딩할 수 있는 구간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한테는 그냥 별 볼일 없는 개념이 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잘만 활용하시면 어떤 분들한테는 정말 지금 현재 매매하고 계신 기법들보다 10배 아니 100배 이상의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는 분들의 차이에 따라 달라지겠죠. 자, 그러면 간단히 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일단 나스닥이 6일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좌측에 여기 0.03, 뭐 0.9 그래서 나와 있죠. 자, 그럼 우리는 1% 이상 올라갔던 자리만, 1% 이상 올라갔던 자리만 찾아볼 겁니다. 지금 요게 0.02, 0.9, 0.5, 1.09. 자, 그러면은 요게 이제 1% 이상 급등했던 양봉이 되겠죠. 자, 그럼 요거를 뭘 어떻게 이제 트레이딩 할 거냐면은 이 구간이 있죠. 이 구간. 이 구간에서 12월 2일이잖아요. 자, 12월 2일이니까 한번 뉴스를 찾아보는 겁니다. 12월 2일 나스닥 검색하면은 바로 뉴스가 나오죠. 상승 마감을 했고, 자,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12월 첫 뉴욕 증시 혼조 마감, 나스닥 S&P 500 신고가 경신, 뭐 이런 희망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반도체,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6% 급등을 했다. 뭐 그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들이 많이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테슬라가 3% 넘게 올랐고, 자, 반도체와 AI 관련주가 급등을 한 것은 미국 상무부가 고대 역폭 메모리 HBM의 중국 수출을 통제하는 조치를 내렸기 때문으로 풀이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거는 반도체 때문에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힌트가 나왔습니다. 아, 반도체 때문에 올라갔구나. 그럼 어쨌든 올라갈 명분은 충분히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고, 자, 그럼 12월 2일로 돌아가서 자, 분봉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볼 것은 자, 이 부분에서 여기 이 부분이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피보나치를 이어서 저가부터 고가까지 작도하시면 됩니다. 저가부터 고가까지 작도한 뒤에 이 38.2 라인 있죠. 이 자리가 바로 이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자, 목표가는 얼마? 전고점까지. 그래서 요거를 들어가신다라고 한다면 거의 125포인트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1포인트당 20달러이기 때문에 2,400달러 정도, 300만 원 돈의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한 우연 아니야? 단순한 우연의 일치 아니라고 생각할 텐데 직접 복귀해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떨어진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은 0.39, 0.93% 빠졌고 0.5, 0.15, 0.39, 0.27, 0.06, 0.64, 0.66, 2.27. 자, 그러면은 이 자리가 이제 2% 정도 빠진 자리가. 자, 방금 전에 요 부분 있죠. 여기서 1% 급등이 나온 뒤에 여기서 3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2% 이상 빠졌기 때문에 여기도 피보나치를 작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11월 15일이죠. 11월 15일도 뉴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어떤 분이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써놓은 것 같은데, 자, 2024년 11월 15일 금리 두려움 커지며 상승세 꺾인 비자. S&P가 1.3% 빠졌고 다우가 0.7%, 나스닥이 2.24%. 그러니까 완전 지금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빅스 지수가 12%나 급등을 했고, 자, 금리 인하 방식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면서 미국 주식시장은 하락을 했다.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트럼프 효과로 테슬라 3.1% 상승을 했고, 급등 주식, 뭐 급락 주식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여기서 봤을 때는 지금 S&P가 1.3%, 나스닥이 2.1%, 러셀이 1.4% 정도 다 빠졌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크게 하락이 나왔던 거고, 금리 인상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면서 하락이 나왔다. 그리고 또 충분한 명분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부분도 피보나치를 작도를 합니다. 이렇게 이거를 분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넘어가서 우리가 이제 매도를 진입하는 거다 보니까, 자, 여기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끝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매도 자리는 바로 어디가 되냐면 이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부분이라든지. 자, 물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급락이 나오긴 했지만 급락이 한 두 번 정도 나왔죠. 자, 여기서 뭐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본다라고 한다면 단순하게 다 한다고 매도로 들어갈 것이 아니라 여기서 뭐 이제 추세선 작도를 본다라든지 추세선 작도 돌파했을 때 매도를 들어간다든지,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추세선 작도에서 돌파하는 방향으로 매도를 들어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이런 구체적인 테크니컬 분석 같은 경우에는 함투사의 기초 강의가 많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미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은 아, 요렇게 매매할 수도 있겠구나.
뭔가 딱 번떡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를 겁니다. 하락이든 상승이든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겠습니다. 11월 5일 1.26%, 2.82%, 그 다음에 1.43%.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거를 복귀를 하기 전에 피보나치를 한번 이어보세요. 조정을 안 줬죠. 여기도 조정을 안 줬습니다. 여기는 조정을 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 세 번째, 셋째 날에 상승했던 부분 있죠. 자, 여기도 한번 체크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입니다. 여기는 어때요? 한번 오르고 나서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이 자리 38.2 부분, 여기도 마찬가지로 찍고 상승, 여기도 마찬가지로 찍고 상승, 여기도 마찬가지로 찍고 상승이죠. 자, 근데 단순히 여러분들이 그냥 찍고 상승, 그냥 이 자리에 왔다고 무조건 매수 들어갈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캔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추세선 돌파라든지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보신 다음에 들어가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떨어질 때 거래량이 좀 약해지면서 허락하는 힘이 꺾여서 올라가는구나. 요런 이제 메커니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해보시면서 경험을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차트가 지지받고 올라가는구나, divergence가 나와서 올라가는구나, 여기도 뭔가 직전 저점을 깨고 거래량이 줄었기 때문에 올라가는구나, 요 정도로 끝나시는 분과, 아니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런 개념, 아, 여기서 지금 나스닥이 1%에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지지가 나오는구나, 이 지지가 나옴으로 인해서 기술적 분석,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분석이 되면서 올라가는 이유가 조금 더 합리적으로 추가가 된다면, 그냥 차트만 보는 사람들은 여기서 1 정도의 비중 들어갈 것이고, 여기서 뉴스나 아니면 좀 근거가 강한 분들은 평소 비중의 한 3배에서 4배 이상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매매는 여러분들 핵심은 비중과 손익비입니다. 조금 와닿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특히 중수분들은, 초보자분들이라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러니까 1% 이상 급등이나 급락이 나도 그 날짜 찾아서 뉴스상 한번 찾아보시고 피보나치 작도해서 그 부분에서 아, 요렇게 차트가 올라가고 떨어지는구나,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복기를 몇 번 하셔도 이제는 내가 나스닥 1% 이상 급등이나 1% 이상 급락이 나왔을 때 그때는 그냥 과거에는 모르고 지나쳤던 부분들이 지금은 조금 새롭게 와닿을 것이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수익을 내시는 하나의 중요한 인사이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번 강의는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 함투사의 신고가 눌림 지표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핵심적인 함투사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시면 많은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이버 카페까지 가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